이모도 이렇게
어마어마하네요.
와, 오늘 비가 와가지고 와, 물이 어마어마하게 흐르네요. 물이 어마어마하게 흐르네요. 환선굴이 보기보다 웅장합니다. 환선굴이 웅장합니다. 무너지고 이래가지고. 환선굴이 막 그 생성되는 굴이라고 봐야죠. 바위가 막 떨어지고 위험하네요. 물이 막 떨어지고 굴이 생성되는 과정이라 가지고 석회암이.
와, 비가 많이 오니까 이제 와, 안에 막 물이 막 쏟아지네요. 환선굴의 특징은 물 밑에 굴 안에 막 폭포가 이렇게 깊이 흐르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굴이 급격하게 형성되는 과정이잖아요. 삼척에 있는 환선굴입니다. 밑에 이런 식으로 굴이 형성되는 과정이고, 이 뉴멕시코 쪽에 있는 칼스배드와 비슷한데 칼스배드는 더 수명이 오래돼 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오랫동안에 형성돼 가지고 이거보다 100배 아름답지요. 환선굴은 좀 젊은 굴 같아요. 젊은 굴 같아요. 이 웅장한 규모는 칼스배드와 거의 비슷한 느낌을 주는데 칼스배드도 어마어마하죠. 물이 이렇게 굴 안에 물이 이렇게 많이 흐르고 있어요. 와, 위에 비가 오니까 물이 완전히 막 떨어지네요.
뉴멕시코 쪽의 칼스배드는 이거보다 훨씬 깊고 깊고 웅장합니다. 세계에서 가장 멋있는 동굴 같더라고. 이 뉴멕시코의 칼스배드. 이거는 환선굴은 좀 심플한 느낌이고, 물이 이렇게 많이 흐르니까 이 굴의 규모는 커진 대신에 좀 아기자기한 맛이 아직 없는, 아직 땅이 파이고 있는 단계, 그런 느낌을 주네요. 완전히 환선굴도 웅장하긴 웅장한데 칼스배드만은 못하고, 칼스배드는 이 밑으로 깊이 들어가고 아기자기한 것도 이거에 비해서 훨씬 멋있죠. 이게 우리나라는 의외로 석회암이 많아가지고 이게 이 동굴이 발달됐어요. 아마 미국처럼 탐험을 하면은 우리나라는 이게 동굴이 많이 나올 거예요. 물이 안에 막 강물이 흐르고 있어요. 강물이 흐르고 있어요. 안에 이렇게 큰 광장이 있잖아요. 계곡에 물이 이렇게 흐르고, 이런 식으로 저 위에서 막 비가 막 한없이 물이 떨어지고, 밑에는 막 물이 막 떨어지네요. 와, 비가 많이 오네요. 비가 많이 뿌이네요. 대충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런 큰 광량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
환선굴의 특징이 굴 안에 물이 많이 흐르는 게 특징이네요. 굴 안에 물이 많이 흐르는 거. 가장 멋있는 하이라이트는 아마 이쪽이 아닌가 생각이 되네요. 멋있는 부분은. 저 안에서 돌아 나오는 거고, 저기서 돌아 나오는 원래 저렇게 돌아서 나가게 돼 있네요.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. 저 안에 반복되는 뭐 대충 같은 모습인데 저쪽으로 갔다가 사람들이 돌아 나오는 모습인데 뭐 모습은 비슷합니다. 여기까지 끌게요. 물은 안에 이렇게 흐르고 있네요.